예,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예, 좀 오랜만이네요. 예, 지금 대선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왜 계엄령을 선포해가지고, 예, 어쨌든 간에 오늘 말씀드릴 것은 뭐냐면은, 이 지금 대선을 기점으로 서울에 ATM 기기가 설치됐다. 또 대선 주자들이 가상화폐에 대해서 언급하면서 또 거래소 언급하고 스테이블 코인, CBDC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죠. 제가 4년 전인가 방송할 때 분명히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가상화폐가 먼저 사용되기 전에 CBDC와 스테이블 코인이 반드시 사용되는 날이 먼저 온다. 그것이 먼저 순서고 CBDC와 스테이블 코인이 사용된 이후에야 가상화폐들이 사용될 수가 있다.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 후로 지금 4년이 지났어요. 근데 이제서야 얘기가 나오고 있죠. 자, 근데 그럼 오늘은 뭘 말씀드리냐? 이거 화면에 보이시잖아요. 제가 진짜 간단히 요약해놨어요. 인터넷에 CBDC와 스테이블 코인에 대해서 뭐 이렇게 어렵게 설명을 해놨는지 저는 핵심만 말씀드릴게요. CBDC는 뭐냐면요. 여기 지금 CBDC 보이죠? 제 마우스 포인터. 네, 여기 CBDC 가운데 그림 보이죠? 일본 돈. 여러분 촌스럽게 표현할게요. 촌스러워야 쉬운 거거든요. 중국 돈, 일본 돈, 한국 돈, 미국 돈, 이런 돈이 다 뭐예요? 각국의 돈이죠. 이런 돈을 디지털화 시켜서 사용하는 게 CBDC예요. 그러니까 각 나라마다 CBDC면 뭐예요? 일본의 CBDC는 뭐예요? 일본 돈이에요. 중국의 CBDC는 뭐예요? 중국 돈이에요. 그냥 위안인 거예요. 일본의 통화가 뭐죠? 엔화죠. 엔화가 CBDC인 거예요. 중국 돈을 뭐라 그래요? 위안이라 그러잖아요. 위안이 뭐예요? CBDC인 거예요. 그 쓰는 돈을 디지털화 시킨 게 CBDC예요. 근데 이 스테이블 코인은 뭐냐? 스테이블 코인. 이거는요, 이 CBDC랑 다르게 기축통화예요. 기축통화. 전 세계에서 기준이 되는 통화를 스테이블 코인이라고 해요. 그냥 이렇게 이해하면 돼요. 여기서 반박하는 사람들은 핵심을 모르는 거야. 내 말이 맞아요. 그래서 이 스테이블 코인은 기축통화인데 기축통화가 뭐예요? 달러죠. 달러에 대한 해당된 코인이 뭐가 있어요? 테더, USDC, 1 USDT. 여러분, 이게 어렵나요? 이게 스테이블 코인이에요. 그러니까 달러가 스테이블 코인이에요. 각국의 중국 돈, 일본 돈, 프랑스 돈 이런 건 CBDC고. 뭔 말인지 알겠죠? 그럼 퀴즈 하나 낼게요. 자, 그럼 우리가 만약에 이집트를 갔어요. 이집트의 돈은 CBDC예요? 스테이블 코인이에요? CBDC죠. 자, 미국에 갔어요. 달러가 있어요. 그 달러가 뭐예요? CBDC stable coin이에요. 스테이블 코인이죠. 왜요? 달러는 기축통화이기 때문에. 기준이 되는 돈이 스테이블 코인이고요. 각 나라마다 쓰이는 돈이 CBDC예요. 각 나라마다 쓰이는 돈을 디지털 화폐로 바꾼 게 CBDC고요. 달러를 디지털 화폐로 바꾼 게 스테이블 코인이에요. 야, 이거보다 간단한 설명이 어디냐. 이 설명을 갖다가 뭐 이렇게 인터넷에서 어렵게 설명하는 거야. 짜증나게. 그러니까 제가 그래서 방송을 킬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 그래서 실제로 이 스테이블 코인은요, 테더라고 하죠. 그냥 테더. 그 다음 1USD, 1USD. 그러니까 뭐냐면 1달러에 1달러가 1,400원이죠. 1달러에 1테더인 거예요. 그러니까 달러랑 1대1 비율. CBDC는 뭐예요? 예를 들어 한국 돈이라고 하면 한국 돈 1,000원은 CBDC로 1,000원이에요. <laughs> 너무 간단하죠. 근데 여러분, 그러면은 이 각각의 장단점이 있어요. 근데 딱 하나만 설명할게요. 이 CBDC라는 거는 한국 돈, 중국 돈, 일본 돈 이런 돈 있죠. 이거는 어디서 발행해요? 요 지금 여기에 보시면 제가 동그라미 쳤죠 지금. 네. 이렇게 노란 보기 쉽게 주황색으로 할게요. 잘 보이시죠? 이건 뭐예요? 정부에서 발행하죠. 이거 일반인들이 한국 돈을 찍어내요? 일반인이 일본 돈을 찍어내나요? 일반인들이 중국 돈을 찍어내요? 아니, 정부에서 찍어내죠. 정부에서 찍어낸다는 건 어디에서 감시한다는 거예요? 정부에서 감시를 하죠. 민간인이 아니라 정부죠. 그럼 정부는 다 감시가 되고 돈이 어디로 쓰여서 어떻게 되는지를 다 감시할 수 있죠. 그러니까 결국은 뭐예요? 우리가 모르고 있지만, 우리가 의식하고 않고 있지만 정부에서 우리의 돈의 이동의 흐름을 통제하고 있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그럼 이 CBDC는 결국 어떻게 되겠어요? 없어져야 맞는 돈이죠. 그러니까 사실은 이 CBDC의 약점은 이런 부분에 있는 거예요. 정부가 통제한다는 거. 자, 그러면 이제 오른쪽으로 넘어갈게요. 스테이블 코인. 이 스테이블 코인은 뭐라 그랬어요? 달러라 그랬어요. 이 스테이블 코인의 달러는 <clears throat> 어디서 찍어내요? 정부가 아니에요. 여러분, 혹시 미국에서 찍어내는 달러가 정부에서 찍어낸다고 알고 계시는 분이 혹시 아직도 계신가요?
미국에서 찍어내는 달러는 민간인 기업에서 찍어내는 거예요. 이 민간인 기업을 여러분 다 들어보셨을 겁니다. 로스차일드 가문에서 찍어내요. 로스차일드 가문은 어떤 가문이냐면 예전에 경제 대공황 기억하시죠? 그 경제 대공황 때 나라의 국채를 사놨다가 나라가 폭락할 때 국채를 사놨다가 나중에 떡상하고 나서 그 국채에 대한 힘을, 지분을 다 가지고 있는 가문이 로스차일드 가문이에요. 그러면 그 나라가 어디 거예요? 나라가 누구 소속이냐고요? 민간인 소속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미국이라는 나라의 주인은 사실 누구예요? 로스차일드 가문이에요. 그러면 미국이라는 나라의 사실 대빵의 주인은 대통령이 아니라 시민들이 아니라 로스차일드라는 가문의 것인데 이 로스차일드가 미국의 달러를 찍어내고 있어요. 그러면 당연히 로스차일드 가문이 이 CBDC를 없애고 자기의 스테이블 코인을 결국은 밀고 나가지 않을까요? 반은 맞고 반은 틀려요. 왜 그런지 아세요? 이미 달러는요, 망하기 직전의 상황까지 왔어요. 더 극단적으로 말씀드리면 달러는 이미 붕괴했어요. 지금 1,400원이잖아요. 하나로. 거품이에요. 달러의 가치는 100원도 하지 않아요. 그러면 이 로스차일드 가문의 재산이 개인 재산만 5경이 넘어요. 이것도 예전 기준이지 지금 기준은 모르겠어요. 더 높을 거예요. 자, 그럼 이 로스차일드 가문이 미국도 망하게 놔두고 달러도 망하게 놔두면 로스차일드 가문이라는 힘이 어떻게 돼요? 권력이 붕괴하죠. 권력이. 그러면 자기가 멸망의 길을 가고 있는데 이 멸망을 내버려 둘 가문이 있을까요? 없어요. 그래서 로스차일드 가문이 이 스테이블 코인을 버리는 것이 아니라 이 스테이블 코인이 지금 달러인데 이 달러를 다른 것으로 대체하는 작업을 이미 수십 년 전부터 계획하고 있어요. 그러면 이 달러를 뭘로 대체하냐면 바로 리플 코인이에요. 이 작업을 이미 너무 오래전부터 진행해 왔고 이것은 이제 불과 몇 년도 남지 않은 현실이 될 거예요. 자, 오늘 요약하겠습니다. 로스차일드가 스테이블 코인을 사용하지 않는 이유라고 제가 제목을 적어놨어요.
그러면 순서가 어떻게 되냐면 로스차일드가 스테이블 코인을 사용하지 않고 스테이블 코인이 달러가 아닌 리플코인, 즉 XRP로 대체되기 위해서는 과정이 필요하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거를 5년 전부터 말씀을 드렸어요. 첫 번째는 뭐냐면 세계 정복을 위해서는 일단 각국의 개인 권한이 없어져야 돼요. 그러면 각국의 개인의 권한은 뭐에 있어요? 돈에 있죠. 각국이 가지고 있는 돈이 뭐예요? CBDC죠. 그럼 이 CBDC를 일단 어떻게 해야 돼요? 없애는 작업을 할 겁니다. 그래서 2026년도부터 2027년도까지는 일단 CBDC가 떠올라요. 은행에서도 취급할 거고 거래소에서도 취급할 겁니다. 그러나 이 CBDC가 결국은 없어지고 그 다음은 어떻게 돼요? 달러가 이제 붕괴 직전이라 그랬죠? 달러도 붕괴됩니다. 근데 생각해보세요. 지금 스테이블 코인을 밀고 있는데 스테이블 코인에 달러가 붕괴되면은, 이 달러가 붕괴되면 어떻게 되겠어요? 얘네 가문이 멸망하는데. 그래서 얘네 가문이 이 스테이블 코인을 멸망하게 되는 걸 내버려 두는 것이 아니라 일부러 이 스테이블 코인이 달러인 것을 멸망시키게 일부러 만들고, 그러면 CBDC도 스테이블 코인도 다 없앨 수 있는 명분이 있죠. 스테이블 코인만 없애는 것이 아니라 이 세상에 있는 모든 화폐가 불안정한데 이 모든 세상에 있는 화폐를 없애야 이 로스차일드 가문에 대한 반박이 안 생기지 않겠어요? 사람들이 인정하지 않겠어? 어? 왜 달러만 불안정해? 어, 너네 돈도 불안정해? 달러도 불안정해. 그래, 그럼 우리 돈이 다 불안정하네? 인정? 어, 인정. 이러면서 모든 돈을 다 없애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모든 돈이 다 없어지면 사람들이 어떻게 살아요? 그래서 제가 세 번째로 여기 왼쪽 보세요. 왼쪽. 자, 저 따라오세요. 그래서 CBDC와 스테이블 코인이 다 없어지고 나서 새 기축통화가 생겨난다. 이 기축통화는 스테이블 코인이며 이 스테이블 코인은 더 이상 달러가 아닌 뭐가 된다 그랬어요? XRP. 그래서 이것이 새 기축통화이자 새 통일 왕국이 되는 거예요. 이제 모든 나라의 권한은 없어요. 이제 이 XRP를 가진 모든 부의 주인공 로스차일드 가문과 이 미국이라는 나라가 가진 그 힘이 곧 전 세계에 대한 권력이자 전 세계를 정복할 나라이자 전 세계의 통일 왕국이 되는 거예요. 저는 이거를 개인적으로 바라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흘러가고 있다라는 걸 말씀드리는 거예요. 자, 그래서 순서가 어떻게 되냐면 2025년에서부터 2027년, 자, 대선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특정 누군가가 당선이 되겠죠. 저는 누가 당선될지 100% 확신합니다. 그러나 그자가 누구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순간 대선에 대한 어떤 영향력을 행사했다 그래서 제가 잡혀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누구라고 말씀드리진 않겠지만 그 누가 당선이 돼요. 100%로. 그 사람이 당선되고 나서부터 뭐가 발생하냐면, 자, CBDC 그리고 스테이블 코인의 같은 사용, 그러니까 사용이 된다는 건 뭐냐면 병행이 되면서 CBDC와 스테이블 코인이 같이 사용되는 거예요. 근데 이거는 뭐라 그랬어요? 제가 결국은 없어지는 돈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한국 돈, 일본 돈, 중국 돈 다 없어져요. 달러도 없어집니다. 그러나 그것이 없어지기 전에 반드시 뭐가 필요해요? 과정이 필요해요. 그 과정이 언제라 그랬어요? 2025년부터 2027년까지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2027년도부터 2030년까지는 뭐가 발생하냐? 여러분들이 그토록 싫어하는 전 세계에 대한 탄압, 전 세계의 배고픔, 전 세계의 멸망 직전에 전 세계에 찾아오는 IMF, 경제 대공황입니다. 경제 대공황. 이거는 3년 정도 이어져요. 이때는 사람들이 배가 고파서 제대로 된 이성으로 살아갈 수가 없고, 아마도 범죄가 굉장히 많아질 거예요. 음란에 대한 범죄, 살인에 대한 범죄, 사기 행각에 대한 범죄, 도적질에 대한 범죄, 그 다음에 불법에 대한 범죄, 그리고 많은 교통 혼잡에 대한 경제, 그리고 기름이 없어서 걸어다니는 것에 대한 불편함, 이런 상황이 생겨나게 돼요. 그때 2030년 가까이에 대해서 어떤 현상이 발생하냐? 아까 말씀드렸죠. 로스차일드의 계획, 그건 뭐예요? 모든 화폐가 망가지고 새 기축통화가 발생하고 새 통일한국이 된다 그랬죠. 이때 로스차일드 가문에서 선택한 누군가가 새 통치자가 돼서 나타나요. 그자를 상징적으로 우리는 뭐라고 표현하냐면 적그리스도라고 표현합니다. 저는 이자가 아주 가깝게는 2028년도 후반에서 2029년도고 아마도 2030년도에 출현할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그거는 이렇게 연도를 정확히 얘기하는 건 사실 옳지 않아요. 인간이 어떻게 다 알겠습니까? 그러나 흐름상 그렇게 본다라는 거죠. 그래서 2030년, 2025년부터 2027년도까지는 먹고 살만한 세상, 2027년도부터 2030년까지는 경제 대공황이 찾아오고 먹고 살기가 굉장히 힘들어지고 많은 사람들이 죽을 수도 있어요.
개인적으로 요때쯤에 전쟁이 한 1년에서 2년 정도 발생할 수 있는데 그거는 제가 정확히는 말씀을 드릴 수가 없습니다. 한 치 앞도 알 수 없기 때문이에요. 어쨌든 중요한 거는 이 일이 있은 뒤에 제일 중요한 게 뭐 2030년도요. 새 세상이 찾아온다는 거예요. 새 세상. 새 세상은 뭐예요? 돈이 없어요. 그냥 XRP만 존재하는 거예요. 아마 이때는 비트코인과 이더리움도 없을 수도 있어요. 오로지 XRP만 존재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이외에 잔바리의 세상들, 조금 남아있는 소수민족들 있죠. 그 사람들을 위해서 스텔라. 그래서 리플과 스텔라만 남게 됩니다. 그러면 리플과 스텔라가 결국은 100만 원이 되나요? 그럼요. 리플 하나에 100만 원이 되죠. 근데 그게 제가 다시 말씀드리지만 리플 하나에 100만 원이 되는 게 여러분 무슨 상관이에요? 여러분 이때가 되잖아요. 여러분 정상인으로 살아갈 수가 없는 세상이라니까요. 결국 XRP는 뭐냐면 거짓말을 하지 않아요. 100만 원이 돼요. 그러나 이 돈은 여러분이 가질 수가 없는 돈이에요. 여러분이 거래소에 혹은 여러분들의 디지털 지갑에 리플코인이 10만 개, 100만 개가 있어요. 아무 상관없어요. 여러분 그 돈 못 써요. 그 돈이 쓰려면 여러분들이 대가 지불을 해야 돼요. 어떤 대가 지불? 생체에 칩을 심는다든지 여러분들의 자유를 반납하는 조건으로 이 돈을 사용할 수 있게끔. 근데 여러분 이미 그런 조건을 지불하고 나면 여러분들은 정상적인 인간이 아니게 돼요. AI형 인간이 되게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따라서 여러분들 지금 가상화폐 모으고 있잖아요. 이거 2027년도까지가 마지막이에요. 이때가 인류의 사실상 마지막이고 이때 전까지는 즐길 수는 있겠죠. 그래 2027년도 초반까지만 즐기면 되겠네? 그럼 뭐예요? 그 뒤에는 살아갈 수가 없는 세상인데 그 뒤에 1000억이 있든 100억이 있든 간에 그게 여러분들한테 무슨 상관이죠? 저에게 무슨 상관이죠? 어차피 자유를 즐길 수가 없는데, 어차피 전쟁이 일어나는데, 어차피 이 나라가 먹고 살 수 없을 정도로 가난하고 돈이 있어도 고구마 하나 살 수 없을 정도로 인플레이션이 심각한데 그런 세상에서 여러분 살고 싶으세요? 근데 그런 세상이 다가오고 있다고요. 근데 그런 세상에서 지금 가상화폐 모으는 게 의미가 있어요? 자, 제가 방송을 하게 된 이유도 사실 이런 부분들을 말씀드리기 위함이고 최종적으로는 여기서 더 중요한 걸 말씀드리기 위함인데 아직 그거를 말씀드리기에는 조금 시기상조 같아서 그거는 추후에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거 다음 영상과 다다음 영상도 굉장히 중요한 영상이에요. 기다려주시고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